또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지금 이제 목요일까지 계속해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기도가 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도를 뺀다면, 우리가 이 기도를 잃어버린다면 사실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라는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제까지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기도, 구약에 대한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아브라함의 기도 하나하나마다 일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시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고, 또 어제는 아브라함이 그 기도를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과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으로 기도를 우리가 올려드려야 하는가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과 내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말씀을 보면 주기도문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물었어요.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면 좋습니까? 라고 말씀하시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얘기하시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이라는 예수님의 기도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지 말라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기도의 모습과 그렇지 않을 기도의 모습, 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서 자녀 삼은 자들이 어떤 기도를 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런 기도의 자세는 우리가 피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함께 말씀을 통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필요해, 피해야 될 기도의 자세는 위선자의 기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외식하는 자의 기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외식은 밖에 나가서 식사하는 그런 뭐 외식이 아니고요. 이게 원어로 보면 이 외식이라는 단어의 뜻이 위선자다, 그리고 배우다 이런 뜻이 있는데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다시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유대인이 어떤 모습으로, 특별히 누군가에게 보여주기를 원하는 유대인들이 어떻게 기도했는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씀에 보면 큰 거리, 회당과 큰 거리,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 손을 들고 그곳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기를 좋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외식하는 자라는 뜻은 위선자라고 하고 또 배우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배우라는 직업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배우는 자기의 원래 삶의 모습이 있고 또 누군가에게 보여지는 삶의 모습이 있는 거죠. 배역에 맡은 그 모습을 보면서 뭐 사람들에게 이런 연기도 하고 이런 연기도 하면서 사람들에게 주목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이 배우라는 역할일 겁니다. 오늘 말씀에 그들이 배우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자기의 어떤 영험함과 나의 기도의 탁월함과 내가 하나님과 얼마나 유창하게 기도하고 있는가, 이런 모습들을 큰 거리에 서서 시장이나 회당이나 사람들이 모이는 그곳에 가서 갑자기 이제 손을 들고 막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 저 랍비가 참 영험하다, 참 하나님께 진실된 사람이다, 저 사람의 기도가 참 유창하다, 뭐 이런 것들을 보이면서 그 칭찬받는 것을 그들이 흐뭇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기도를 피해라, 너희가 위선하는 기도를 하지 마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기도를 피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요, 조금 거리가 먼 얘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기도를 좋아할까요? 아니면은 보이지 않는 기도를 좋아할까요? 보통 사람들이 우리가 식사할 때 이렇습니다. 이게 고개를 숙이고 숟가락을 들고 눈을 감고 입술에 한술 뜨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laughs> 여기 계신 분들은 그렇지 않겠지만 코로나 이후를 지나오면서 나의 신앙을 숨기고 우리가 오히려 숨어서 기도하는 것이 많지 드러내놓고 큰 길에 서서 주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사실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날 만약에 길가에 서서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람들이 보면서 저 사람 참 영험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왜 저러냐라는 생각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제가 요, 요 말씀을 보면서 예전에 제 기억이 하나 떠올랐는데, 제가 이십 대 한 초반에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그 수련회 자체가 선교적 마인드를 가르치는 수련회였는데 실습을 다 했어요. 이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둘째 날에 어디를 갔냐면 길거리 노방 전도를 나갔습니다. 이 인 일 조였는데요. 한 명은 전도를 하고 한 명은 그 옆에서 뭘 해야 되냐면 그 길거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였어요. 근데 그때 제 머리가 하얀색이었거든요. 하얀색에 제가 귀걸이를 끼고 막 이렇게 빨간 무늬 그 꼭시 그려진 이런 남방을 입고 <laughs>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렇게 갔는데 아, 도저히 나는 못하겠다, 절대로 안 한다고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하필 저랑 같이 조가 된 분이 전도사님이었어요. 어, 이 전도사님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제가 이제 전도를 먼저 하니까 전도는 그래도 그렇게 부끄럽지 않잖아요. 뭐 그래서 아, 예수 믿으세요 하는데 옆에 전도사님이 막 통성으로 얼마나 크게 막 방언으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그리고 나서 제 순서가 돼서 이분이 전도하면서 무릎 꿇으세요 <laughs> 이렇게 하시더니, 제가 그래서 머리 흰색 머리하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기도를 했던 그런 슬픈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 제 모습이 아마 외식하는 자의 기도였겠죠. 얼마나 사람들의 시선도 신경이 쓰이고 막 시선도 따갑고 보면서도 부끄럽고 그런 기억들이 저에게 잠깐의 추억으로 떠올랐습니다. 오늘 우리는 길거리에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겠지만 그러면 우리는 외식하는 기도에서 좀 자유로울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외식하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위선적인 기도는 사실 혼자 있을 때는 드러나지 않아요. 나 혼자 기도하는데 누가 뭔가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이런 생각을 누가 하겠습니까? 보통은 공중 기도할 때, 함께 우리가 모여서 기도할 때 이 위선적인 기도가 드러날 수 있을 겁니다. 좀 쉽게 생각해 보면요, 이런 경험이 있을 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뭐 수요 예배나 금요 예배를 마치고 기도하다가 졸 때가 있잖아요. 새벽 예배 하다가도 이렇게 졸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렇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가 옆에 사람이 인기척이 나면 어떻게 돼요? 주여! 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가 있죠. 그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외식하는 기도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데 기도하면서 누군가 들으라고 교훈적인 메시지를 넣기 위해서 기도를 설교처럼 할 때가 또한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떨 때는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아, 저 사람 참 기도 잘한다, 기도 참 멋있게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뭔가 미사여구를 쓰고 여러 가지 기도를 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건데 내가 사람을 의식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면 옆에 있는 누군가나 나의 기도를 듣는 사람이 들으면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왜 사람에게 하는 기도의 모습으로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시지 않겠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요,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고 아이 컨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사람과 대화하지만 내 시선은 그 뒤에 있는 사람에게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면 이야기하는 사람이 기분이 언짢겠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 생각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식하는 기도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기 위한 기도를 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처방을 주십니다. 너희는 골방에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은요, 이와 같은 기도의 골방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될 때 이런 대중 기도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공동체가 함께하는 기도도 너무 중요하지만요, 우리가 위선하는 기도, 외식하는 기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의 각자의 하나님을 조용히 만날 수 있는 그 기도의 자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 시간을 확보해야 되고요. 부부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가정의 예배도 필요하지만 부부가 서로 분리되어서 내가 혼자 하나님과 조용히 기도하는 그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번 특새가 끝나고 나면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각자의 기도의 골방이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있으리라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내 기도의 골방의 시간과 자리가 확보되지 않았다면 내가 그 시간이 언젠지, 그 장소가 언제인지를 반드시 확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시간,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위선적인 기도가 아닌 어떨 때 어떤 자리에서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머물 수 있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피해야 될 기도의 제목, 기도의 자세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방인의 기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아멘. 이방인들은 기도할 때 빈 말을 되풀이하고 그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으실 줄 생각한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기도의 차이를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우리가 위선적인 기도는 사람을 의식해서 사람을 바라보고 하는 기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이방인의 자세의 기도는 우리가 뭔가에 노력을 해야만, 우리가 무엇인가에 열심히 주의를 끌고 하나님의 감동을 시켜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 같은 이런 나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주의를 끄는 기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실은 반복해서 기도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할 때 동일한 기도를 오늘 한번 오늘 했으니까 아 나는 중언부언 기도하면 안 되니까 내일은 다른 기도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했던 것이 하나님께서 또 이루어지실 때까지, 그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께 또 응답받을 때까지 우리는 기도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것이고 또 내일도 기도할 것이고 반복적으로 우리는 그 기도를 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예수님께서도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세 번 기도하셨습니다. 구하고 또 구하셨습니다. 바울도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놓고요, 하나님이 세 번의 응답을 줄 때까지 여러 번 기도했다라는 건요, 자주 기도하고 많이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 육체의 가시가 너무나도 사역을 하는데 불편합니다. 이 가치, 가시를 없애주시면 제가 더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또 구했을 때 응답이 있었어요. 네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응답이 있을 때까지 바울도 동일하게 반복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습니다.
현대의 반복적인 좋은 기도에 또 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강사 목사님이 기도의 제목 이야기한 걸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부흥회 할 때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백 가지 기도 제목을 썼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화장실에도 붙이고 거실에도 두고 차에도 두면서 그것도 반복적인 기도죠. 백 가지의 기도 제목을 계속 되뇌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 자녀를 이렇게 키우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신앙 고백이 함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문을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도 좋은 기도의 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반복적으로 하는 기도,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무엇일까? 이방인의 기도의 자세는 어떤 것을 이야기할까? 우리가 무조건 반복적으로 이야기한다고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아닐 겁니다. 그 기도의 예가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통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의 주위에서 뛰놀더라. 아멘. 바로 이 기도입니다. 그들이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이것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도 응답이 없자 칼과 창을 가지고 와서 자신의 몸에 피를 내고 상처를 내어서 신이 뭔가를 나를 보면서 내 지극정성을 소리 하루 종일 소리치고 뛰어놀았고 피도 내오고 상처도 냈으니 신이 나를 좀, 좀 가원, 가륵하게 좀 나를 동정심으로 호소하고 나를 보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이방인의 기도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문을 외우듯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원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귀한 기도이지만 우리가 흔히 주문 외우듯이 할 때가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뭐 이렇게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하는 것이 어쩌면 이 이방인의 기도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반복적으로 수백 번, 수천 번 마치 인격이 없는 신처럼 하나님이 기머거리인 것처럼 동일한 얘기를 계속적으로 빈말을 되뇌이고 있는 기도를 바로 오늘 이런 기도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기도의 특징은 이건 겁니다. 하나님께 관심이 없는 겁니다. 첫 번째 기도는요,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거죠. 사람들이 나의 기도를 어떻게 볼까에 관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 이방인의 기도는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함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의 공로가 전달이 될까라는 기도죠. 내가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을 되뇌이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정성을 보실까, 이런 모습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도 모두가 다 잘못된 기도의 자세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외식하는 기도와 이방인의 기도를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기도보다 더 안 좋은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기도의 가장 큰 문제는요, 잘못된 기도를 하는 것보다 기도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잘못된 기도의 자세를 가지고 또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가르쳐 주시기도 할 거고요. 또한 내가 기도하다가 깨달을 때가 있을 겁니다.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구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건요, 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기도의 자리가 확보되어야 하는데 그 기도를 잃어버리면 우리는 무엇인가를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기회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많은 순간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은요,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기도해도 상관이 없고 기도하지 않아도 별로 상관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 믿습니다. 믿음에 대한 근거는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믿기는 믿지만 무엇을 생각하지 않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무엇인가를 많이 간섭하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해도 그만, 기도를 하지 않아도 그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를 믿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만 삶은 일반의 믿지 않는 자의 삶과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을 크게 개입하시지도 않고 기도한다고 뭔가 큰 것이 변하지도 않는 삶, 그래서 무언가를 내 힘으로만 해야 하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하지 않는 삶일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도요, 기도는 어떻게 하는 겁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기도는 이런 모습으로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주일 내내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해도요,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기도에 대한 얘기를 아무리 많이 들어도 우리는 기도하지 않으면 그것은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자세로 너희가 기도하지 마라. 외식하는 자세로 기도하지 말고 이방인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차라리 그런 기도는 너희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 대신에 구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잘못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단 한순간도 기도하지 말라라는 얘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너희는 기도하라. 너희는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 그분 자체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사람에게, 우리의 기도가 나의 어떤 공로에 치우쳐져 있을 때 예수님이 아니야, 그런 기도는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다. 사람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하는 기도는 너희가 하는 기도가 아니야. 하나님 백성이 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무엇을 먼저 구해야 하는가? 우리의 기도의 본질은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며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할 때 우리의 시선은 항상 주님께 머물러 있는 겁니다. 사람이 어떻게 볼까? 나의 모습을 어떻게 볼까가 아닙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이렇게 새롭게 하소서라는 이야기를 보는데요, 거기에 기도하는 어머니가, 제가 누군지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더라고요. 하나님, 자기 이름을 넣으면서 누구 왔습니다 라고 얘기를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그게 너무 좋아서 저도 이렇게 항상 기도할 때 앉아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택균이가 왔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어떤 저는 하나님과 저의 마음의 문을 여는 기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보지 않고 상황을 보지 않고요, 내가 어떤 모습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그런 기도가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나의 모든 기도가 하나님 자체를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